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르카 코인입니다. 지금 이제 거래 시작 전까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영상은 이것보다 조금 더 늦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코인 정말 좀 엄청납니다. 세력이나 지금 고래인데 얘네가 좀 엄청나요. 이 전부터 좀 플랜이 굉장해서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첫날에는 세력의 개입이 없어요. 첫날에 개인들 치고받고 하느냐고 오르락 내리락 좀 심할 건데 첫날에 좀 수익 좀 내셨다고 자신감 붙으셔서 더 하시면 그거는 낭패로 이어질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뒤늦게라도 제가 이 자료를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요거는 세력 정보고 얘네가 이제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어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010-2199-7372번 5라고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보 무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. 제가 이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는 건 혹시나 상장 전부터나 아니면 매매를 하고 이후부터 나는 오르카 코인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다, 아니면 오늘 첫날 매매해서 손실이 좀 났다, 이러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할 만한 자료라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. 저는 최소 50배 보고 있어요. 일정이 잡혀 있고 사고 파는 타이밍 또한 다 나와 있습니다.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. 요거 제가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010-2199-7372번 제 개인 번호 자료만 발송해 드릴 거예요. 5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